안녕하십니까. 소마시네마. 주말에 본 영화 한 편 또 있어서 리뷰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자, 가렛 에드워즈 감독의 크리에이터를 조금 늦게 봤습니다. 개봉했던 주보다 좀 늦은 시점에 봤는데 역시 생각보다는 흥행이 좀 잘 되지 않는 것 같군요. 그래도 영화 자체에 대한 평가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국 쪽에서 로튼 토마토 지수를 봐도 뭐 이렇게 아주 절대적인 뭐 마스터피스다 이렇게는 평가를 받지 않습니다만 뭐 전반적인 호의가 많은 영화고요. 호평이 많은 영화고, 그다음 국내에서도 뭐 그래도 수작 정도의 레벨은 돼 보입니다. 최근에 만들어진 그 대부분의 SF 영화들은 오리지널 screenplay를 이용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비해서 이 영화는 가렛 에드워즈 감독이 그 전에 전작이었던 로그 원 스타워즈 스토리를 같이 작업했던 크리스 웨이츠와 함께 오리지널 각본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스팅으로 존 데이비드 워싱턴, 덴젤 워싱턴의 아들이자 블랙클랜스맨이라는 영화로 아카데미 후보에 올랐었던 배우죠. 그 다음에 젬마 찬이고 이제 태국계 배우. 그 다음에 와타나베 켄, 뭐 가렛 에드워즈의 고질라라든가 전편에 많이 등장했던 일본 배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요한 캐릭터인 RP, AI, RP 캐릭터를 매들린 유나 보이스에게 맡겼습니다. 9살짜리 소녀고요. 이 지금 포스터의 주인공이 소녀입니다. 물론 뭐 실제로는 이런 모습은 당연히 아니겠습니다만. 그 외에 이제 마크 멘차카 랄프 이네슨이 들어갑니다만, 그보다는 주요 캐릭터로 앨리슨 제니가 아주 영화에서 아주 강경파, 매파에 해당되는 미군 군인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영화 크리에이터는 전체적으로 그 여러 가지 영화들이 이제 그 선배 영화들이 언급이 될 수밖에 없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 전쟁 서사를 다루고 있는 영화이고요. 그 전쟁 서사들 중에도 이 영화의 배경이 동남아시아, 특히 이제 태국 지역을 중심으로 촬영이 많이 됐습니다. 뭐 네팔 같은 지역, 인도네시아 등으로 뭐 여러 국가에서 촬영이 됐습니다만, 이 전체적인 룩이라든가 분위기, 이미지 자체가 상당히 이 동남아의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건 이제 뭐 이쪽은 이제 히말라야를 배경으로 한 네팔 같은 지역인 걸로 보이고요. 이 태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경향이 있고, 뭐 캐스팅 젬마 찬 경우가 태국계 배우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동아시아, 동남아시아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전쟁 서사로 따지면 베트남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실제로 이야기의 구도도 좀 그런 편입니다. 86년도에 나왔던 뭐 올리버 스톤의 플래툰이라든가, 79년도에 나왔던 뭐 프랜시스 코폴라의 지옥의 묵시록, 뭐 그 전에 나왔던 뭐 그 전에 이제 마이클 치민의 디어 헌터, 뭐 그 다음에 플래툰 이후에 여러 영화들이 등장했었던 그런 베트남전 영화들을 연상시킵니다. 뭐 햄버거 힐이라든가 여러 영화들이 있는데 그 영화들을 연상시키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구조는 AI라고 한 설정 자체를 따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보자면 이 전작의 거기다 로드무비의 구조 요소들도 있어요. 그래서 스티븐 스필버그가 스탠리 큐브릭의 이 미완의 프로젝트를 완성시켰던 AI라는 하는 영화도 연상이 되고요. 뭐 블레이드 러너, 그러니까 이런 시각적 이미지의 기호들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도심지의 묘사들, 이런 것들의 경우에는 이제 블레이드 러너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그래도 독자적인 시각 창조를 하려고 했던 걸 보면 이것들은 지금 이제 파타야에 있는 진리의 성전 같은 나무 이런 조형물 같은 것들이 막 묘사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태국의 양식들 같은 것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다고, 불교 양식들이 활용됐다고 볼 수 있고요. 구도자의 측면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은 독자적인 세계관을 만들려고 하는 애씀이 보입니다. 영화의 전체적 구조는 이 중심인물이 되는 축은 이제 젬마 챈이 연기하는 마야라고 하는 인물은 영화 속에서 실제 비중은 크지 않습니다만 이제 존재감이 큰 인물이고, 영화의 플롯을 이끌어가는 것은 조슈아라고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이 조슈아는 그 야훼라는 말의 영어 이름이기도 해서 이 종교적 속성, 구원자로서의 모습을 또 설명하고 있기도 하고, 운명지어져 있는 구원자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야훼, 이 영화에 이제 조금 이제 지난 다음에 만나는 이 영화를 전체로 끌고 나가고 있는 이 9살짜리 소녀의 캐릭터는 AI는 소녀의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아마 중성적 캐릭터로 그냥 설정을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실제 배우는 이제 여성 소녀고요. 이 캐릭터는 알피라고 불리는 인물이죠. 자, 전체적인 영화의 이제 그 내용 구조를 보죠. 일단 영화는 오리지널 screenplay이기 때문에 일종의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시작 지점은 이 마야라고 하는 젬마 찬 캐릭터와 그 다음에 이제 조슈아 캐릭터가 남녀 관계를 맺고 있고, 임신 상태라고 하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조슈아는 일종의 그 잠입 요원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LA가 이 핵 폭발, 핵무기, 핵 공격을 당하게 되고, 미국은 이 원인을 AI의 문제라고, AI의 반란으로 이해를 하고 AI를 전면 금지 상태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폐기를 해버리죠.
하지만 반면에 이 뉴 아시아라고 불리는 지역에서는 이 AI들을 연대의 세력으로 여기고 같은 일종의 동료, 다른 인종으로 취급해서 같이 살아가기로 마음먹습니다. 좀 더 포용 정책을 추구하는 거죠. 그에 대한 이해관계가 달라서 전쟁이 길어지게 되고요. 미국은 이 뉴 아시아에 대한 공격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조슈아, 그러니까 일종의 그 니르마타라고 불리우는 창조자, 네팔어로 이제 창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기도 하고요. 영화 속에서는 이제 니르마타의 마야라고 하는 젬마 찬이 연기하는 캐릭터의 일종의 아버지가 그 니르마타, 숨겨져 있는 니르마타로 이해를 하고 조슈아를 이제 의도적으로 이 마야에게 연결시키는데, 실제로 조슈아는 이 마야에게 실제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데, 이 영화의 시작 지점에서 도망가는 과정을 통해서 마야는 이 노마드라고 불리우는 막강한 이 우주 무기의 공격을 받고서 사망한 것으로 등장합니다. 자, 그 과정, 이런 공격들이 이제 수행되는 과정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영화는 이제 그 5년 후에 다시 조슈아가 작전에 투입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 테일러 병장이라고 불리는 조슈아에게 찾아온 이제 이 미국 측의 제안은 이미 거기 살아왔더니까 네가 구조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가 가는 게 좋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영화에 이제 그러면서 작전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이제 앨리슨 제니가 연기하는 작전의 지휘관 캐릭터가 등장을 하게 되고, 이 캐릭터는 전형적인 확신에 차는 미군 군인으로 등장을 하게 되고요. 나머지 병사들도 비슷한 모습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영화가 베트남전과 닮았다고 하는 그런 묘사는 영화의 앞부분에서 특히 처음부터 등장하게 되는데, 이 전체적인 그 배경이 그 일종의 어촌마을을 습격하고, 어촌인지 농촌마을인지 습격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민간인 아이에게 위협을 가해서 이 눈치를 챈 조슈아 등이 결국은 이제 이 지하 벙커에 숨어 있는 이 적진에, 뉴아시아 군의 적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미군이 그것의 공격을, 이런 이 작전을 수행하게 된 것은 바로 무기라고 불리우는 어떤 특별한 AI의 존재를 찾아내고 그것을 포획하기 위한 것인데, 그 AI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소녀의 이름은 애초에 없었습니다만, 이제 조슈아가 여차저차 이런 과정에서 결국 소녀와 거의 동떨어지게 되고, 이 소녀에게 이름을 붙여주는데 그 이름은 알피죠.
알피라고 하는 이름은 그 영화 속에서 말하자면 그 알피라고 해서 그 마이클 케인이 연기했던 클래식 영화가 있습니다만, 뭐 우리들에게는 주드로우가 출연했었던 나를 사랑해줘 알피인가요? 나를 책임져 알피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인데, 이 영화는 전형적인 이제 그 바람둥이 스토리거든요. 알피라고 하는 철없는 바람둥이가 신나게 바람을 피다가 나중에 아무도 사랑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제 성장한다는 얘기인데, 마치 이 소녀는 사랑을 모른다고 생각하기 쉬운 그런 아이였죠. 그리고 혼자 고립돼서 TV만 보는, 미디어만 만나는 아이였습니다. 물론 똘똘한 아이긴 하지만 결국 조슈아와의 일종의 여정을 거치게 되는 거예요. 영화에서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또 AI라고 하는 영화의 요소, 할리 조엘 에스몬드가 출연했었던 그 전성기죠. 그때 출연했던 그 아이와 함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여차저차 일단 신분이 여탈나기 때문에 이제 누군가의 그 모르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도망하는 과정에서 이 무기로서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소녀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이런 대화들이 오가는 거죠. 천국의 영화의 예고편도 이용되지만 천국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천국은 이제 죽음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니까요. 천국은 누가 가느냐? 그러니까 착한 사람이 간다 그랬더니 이 조슈아는 나는 못 간다. 난 착하지 않아서 라고 얘기하니까 이 아이가 나랑 똑같네. 나는 당신은 착하지 않고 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가면서 이제 그 영화가 이제 건드리는 인간성이라는 소재를 다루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알피라고 하는 것처럼 이 소녀는 점점 성장하면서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이 성장의 측면은 이 능력치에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소녀가 특별한 것은 인간성이라고 하는 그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능력치의 경우에도 점점 성장해서 커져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녀는 그냥 단순하게 AI 로봇으로만 치부될 수 없을 정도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소녀의 존재 자체가 이제 전쟁의 관건이기 때문에 이 소녀와 조슈아의 여정에는 미군이 그를 뒤쫓고, 이 앨리슨 제니가 중심이 된 미군이 뒤를 쫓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소녀를 지키기 위해서 뉴 아시아의 부대들은 부족한 무기를 가지고 막강하게 밀어붙이는 미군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 전장 상황에서 펼쳐지는 상황이 이런 모습은 전형적으로 베트남전의 그런 모습이에요. 그죠? 무지막지하고 거대한 탱크를 화력으로 이겨낼 수 없는 미군 부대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 와중에 AI에 대한 취급의 과정들도 잘 보여주는데, 로봇의 활용에 있어서 자살 부대로 이 로봇을 활용하고 있어요. US 아미가 지켜있죠. 그리고 이 알피가 이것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치를 가지고서 잠시 이것을 유보시키는 정도의 힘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능력치를 완벽하게 터득하고 있는 수준은 아닌 형태까지로 이제 영화의 중반에 서사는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쫓고 쫓김과 이 전쟁의 얽힘의 과정들이 거대하게 펼쳐지는 상황이 되고, 결국은 이제 사실은 거의 우리가 베트남 전쟁 영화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베트남 전쟁에서 펼쳐진 일반적인 전황들이 펼쳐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이 관점의 차이들의 공격이 이어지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런 하룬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와타나베 켄이 연기하는 이 캐릭터는 이제 저항군의 리더로서 지켜내기 위해 목숨을 걸고 지켜내기 위한 싸움을 펼쳐나갑니다. 아까 이제 조슈아가 전장 상황에 뛰어든 이유를 설명을 안 했습니다만, 이제 마야라고 하는 자신의 사랑했던 잃어버린, 그 전황 와중에 영화 서두에서 잃어버렸던 그 마야 캐릭터가 사망했었다고 믿고 있었는데, 이 마야 캐릭터가 살아있는 영상을 보아서 이제 조슈아는 자신의 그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서 떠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랑을 완성하고자 마야를 만나고자 했었던 조슈아가 만나는 존재가 이 알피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서사적으로 그러면 뭔가 이 이야기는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는지 예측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결국은 이제 도피의 과정에서 전장 상황의 끔찍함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그것들은 다분히 이제 영화의 서사가 진행되며 미국의 일방적인 오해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는데, 그 속에서 일종의 영화는 이제 서사 후반부로 향하게 됩니다. 결국은 미국은 무기로 의도했었던 이 알피를 탈취해 가게 되죠. 그리고 이 그를 감금해 놓은 노마드라고 불리우는 이 막강한 무기의 형태, 미국의 형태를 장악하고 있는데, 이 조슈아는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고 이 알피를 구하기 위해서 영화의 후반부 상황이 전개된다는 이야기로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 속에서 이제 부각되는 건 무엇보다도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둘은 일종의 뭐 사실은 영화가 전개되면서 이 영화 속에 숨겨져 있는 이제 플롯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 세대에 대한 메시지들이 나옵니다. 이런 전쟁 상황이 펼쳐지는 상황들을 과연 후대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것이 맞겠는가? 라는 설명들이 이제 이 영화에 좀 부연되는 이야기들인 거죠. 지극히 이상적인 이야기입니다만. 그리고 미국의 물질 문명의 폭력적 사항들이 과연 타당한가라는 질문들은 이제 이런 구도적 측면, 아마 네팔에서 촬영되어 있었을 텐데 그런 파괴적인 미국 그리고 전쟁 상황의 모습들을 통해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 영화가 베트남전 반전 영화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편적 메시지이기도 하죠. 전쟁을 좋아, 이 지금 이 시점에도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 지구상에서는 그 속에서 과연 이 전쟁은 과연 정말 제대로 된 전쟁인가라고 하는 질문은 사실 베트남전 영화들에서도 굉장히 많이 던져졌던 질문이기 때문에 크리에이터도 그런 점을 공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후반부 클라이맥스는 이제 후반부에서 일련의 이 잡혀간 알피를 구해내기 위한 작전들을 펼치게 되고, 알피의 특별함은 아까 얘기했던 존재의 특별함도 있겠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이 존재 자체가 새로운 후세를, new generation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녀의 존재는 사실은 전쟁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의 존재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누군가는 전쟁으로 이것을 승리의 관점으로 이해를 하겠지만 전쟁 자체를 멈출 수 있는 강력한 힘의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소녀가 이 영화의 서두에 전개되어 있는 새로운 형태의 니르마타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창조자로서의 의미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화는 결과적으로 이제 이 기본적으로 AI라고 하는 것에 대한 존재론을 물어보는 영화는 아니에요. 사실 AI라고 하는 것이라고 했던 그 아까 말씀드렸던 큐브릭이 원한, 그 다음에 스필버그가 연출했던 AI는 과연 인간성, AI에게 인간성이라고 하는 측면을 느낄 수 있을 것인가인데, 그것이 학습이 될 수 있다면 AI에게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하는 일종의 통찰로 나아가게 되죠. 이 영화도 이제 비슷한 측면이, 그런 측면에서 비슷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포용하기보다는 폭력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방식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라는 식의 질문이 던져지는 것이죠. 그 과정에 대한 일단 통찰 같은 측면들은 분명히 이 영화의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형태들이 조금씩 이 영화는 좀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제목이 붙어 있고, 마더라든가 뭐 The Child라든가 이런 식의 장으로 붙어 있고, 결국은 이제 그 크리에이터라고 불리우는 인류 모두의 어머니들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한 건데, 그 모성을 찾고자 하는, 모성과 사랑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한 건데, 그런 측면의 설득력들이 서사로서의 설득력, 그리고 영화 후반부에서 이 조슈아와 이제 알피가 펼쳐내는 이제 후반부의 클라이막스의 액션 시퀀스들의 좀 이런 조금 무리해 보이는 아이가 이제 일단 뛰어다니고 막 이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의 설정들, 그리고 이제 영화의 완성 단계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설정들은 조금 설득력이 조금 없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일단 온전히 새롭게 창조된 영화, 사실은 21세기 영화에서 일단 영화의 역사가 100년이 넘은 관점에서 7, 80, 60, 70, 80년대까지 펼쳐냈던 20세기 후반부에 만들어졌던 거의 SF에 관련된 서사는 거의 완성이 됐다. 사이버펑크 영화들이 나오고 거의 서사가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AI라고 한 설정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이렇게 또 영화 자체가 완벽하게 새롭게 보이진 않거든요. 비주얼적이거나 촬영적인 측면에서 크리에이터가 사실 8,600만 불 정도의 규모의 영화로서 상당히 뛰어날 정도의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메시지란 측면에서 가렛 에드워즈가 아직까지 거장들에 미칠 정도의 능력을 보여주냐, 뭐 가령 리들리 스콧의 블레이드 러너라든가 그 영화를 만들었던 이제 블레이드 2049 같은 영화의 레벨에 미치느냐 하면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크리에이터는 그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기 사실 좀 어렵긴 합니다. 이 철학적 깊이라든가 이런 사고의 깊이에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이 있는 영화라서 꼭 나쁘게 볼 수도 없고, 그래서 뭐 영화는 일단은 수작 레벨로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을 만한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이 영화의 시각적인 그런 비주얼적인 측면들을 고려한다면 사실 극장 감상이 사실 필수적인 영화이긴 합니다. 영화 화면비 자체가 기본적으로 극장 포맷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기본 이 시각적으로 이 좌우 종횡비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일단은 그런 측면에서만 봐도 이 영화는 굉장히 시네마틱한 이렇게 구성되어 연출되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시려고 마음 먹으시다면 아이맥스는 아니더라도 근처 극장에서 봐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각적 측면에서 특히 보자면. 그리고 이제 영화가 가지고 있는 영화 좀 무게 자체가 좀 무거운 편이긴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뭐 접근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이제 선입견일 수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또 긴장감을 나름 잘 유지하고 있는, 스릴러로서의 긴장감을 잘 유지하고 있는 영화이기도 해서 극장에 나들이를 좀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약점은 좀 있지만 완벽하게 뭐 새롭지는 않고 약점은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괜찮은 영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추천은 드릴 수 있는 영화입니다. 이상 크리에이터에 대한 뭐 제 짧은 소견은 뭐 또 나름 말씀드려봤고요. 한번 즐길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